그래서 유입이 좀 적어지는 것 같아서 그게 아쉽긴 한데 그 현질 안 해도 되는 그 측면에서 저는 되게 매력을 느낀 것 같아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다른 게임에 비해서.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테란 원토스. 상대 투푸 원저그예요. 어 이거 셋이 형 좀 방어하기 빡셀 것 같은데. 셋이 형 누구지? 록구형 초반 방어 빡시게 하셔야 할 듯?
Not enough minerals.
그래요? 좀 유입이 많았으면 좋겠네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접었다가 다시 복귀하는 형들도 많으니까. 사실 저도 접었다가 이제 빨무 방송하고 싶어서 다시 복귀했었던 거여서.
Not enough minerals.
디아블로 했습니다. 디아블로. 디아블로 했는데 워크는 안 했고 디아블로에 재능이 없어요. 저는 너무 못해. 그래서 그 솔플 했어요. 솔플. 그러니까 배틀넷에서 안 하고 그 싱글 플레이 가서 저는 그 디아블로 그냥 새벽에 불 다 끄고 배경음악 이제 이어폰으로 들으면서 혼자 조용히 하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 그 느낌, <laughs> 그 감성을, 그 감성이 재밌어서 했지 막 실력적으로 뛰어나거나 막 잘하는 그런 건 없었어. 레벨 키우는 게임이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Not enough minerals.
자, 원마린 한번 가볼게요. 오, 드론 세 마리. <laughs> 드론 세 마리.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열한 시 막을 수도요? 어? 그러네. 오케이. 아, 저 잡고 싶은데 overlord. 일단 몰배 한번 때릴게요. 근데 저가 이게 좀 게임 데이터가 쌓였잖아요. 하면서 느끼는 게 입구 막힐 때 에스씨브이 한 마리가 나와 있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게 은근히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할 수 있는 게 많거든요. 몰배 할 수도, 할 수도 있고 팀원 형 자리에 팩토리 지어서 좀 도와줄 수도 있고
Not enough minerals.
되게 좀 게임을 조금 더 다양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야 되나? 아, 이거 에스씨브이 한 마리는 진짜 무조건 빼야 된다 주의. 요즘에 입구 막히더라도 그러면 또 뭔가 새로운 길이 생겨. 근데 그게 아니면은 살짝 좀 뭔가 아쉽죠. 한시 한시 조심. 어, 잠깐만, 더블에다가 육 게이트? 아, 이거 너무 아니라겠는데? 아, 이거 좀 봐드렸어야 됐는데. 어, 안돼 안돼 안돼. 이거 이거 좀 맞기 빡세요 저거. 아, 이거 좀 힘으로 가겠는데, 힘으로? 아, 저게 dragoon 물량으로 하려고 하다가 욕심 많이 부려가지고 이거 좀 피해 많이 봤다.
Not enough minerals.
어, 좀 천천히. 어차피 이거 투테란 다 막혀서 해야 되는 게임.
Research complete.
어차피 이거 천천히 해야 되는 게임이어서. 아, 이거 몰, 몰래 파베 성공 못하면 좀 빡셀 것 같은데.
Add-on not enough minerals. Insufficient Vespene gas. Not enough minerals.
아, 걸렸다. 걸렸다, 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상대 이거 질러 나오는 타이밍 너무 좋은데? 어, 근데 일 못하는 시간 되게 길어지고 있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제발, 제발. 한 번만 더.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근데 probe 원래 보통이면 <laughs> 좀 다시 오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안 오네? 그러니까 원래 다시 오고 좀 이거 잡, 잡는 그게 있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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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Add-on complete.
아, 다시 안 와?
Research complete.
왜 이렇게 침착해? 이제 아홉 시 터질 듯요. 그쵸. 본진에 투벙커 해야겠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언제, <laughs> 언제 올 거야? <laughs> 언제 올 거야, 형?
Add-on complete.
이거를 그냥 내가 마중 나가서 찾아가는 게 빠를 것 같은데?
Not enough minerals.
올 생각이 없는데? 여, 이쪽에 있나? Probe 어디 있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상당히 침착한 형인데요? 와, 이거 포트 완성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하는 거야?
Base is under attack.
근데 뭐 피해 많이 주긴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 이 분 가까이 일 못한 것 같아서 피해 많이 준 것 같긴 한데, 근데 이제 설, 조금 이제 살짝 아쉽죠. 이제 일꾼을 다 죽였으면 하는 마음에서 시도를 한 거였으니까는. <laughs> 투레어는, 투레어? 오케이, 오케이. 투레어. 빡세구만, 빡세.
Add-on complete.
아, 잠깐만. 아직 turret 안, 엠베 안 지었어? 이거는 좀 사고인데? 아직 엠베 안 지은 건 좀 사고인데? 도대체 어디 있죠, probe?
Not enough minerals. Research complete.
제발.
Not enough minerals.
다 잡았나요, 제가 설마? 기. 어, 있다, 있다, 있다. 아이씨, 못 잡네. 스팀이 다, 스팀 다 써가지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파이벳이 이제 기력이 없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드랍 오는 거 한 번만 좀 잘 체크하면 될 것 같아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energy.
오, 오,
Not enough energy.
오, 봐.
Base is under attack.
깔끔하게 잘 막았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가자! 아까 이거 분필, <laughs> 분필 그 지우개 같지 않나요? 슥싹슥싹 하는.
Add-on complete.
<laugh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Overlord 잡아주면서 이제 슬슬 인구수도 이백 되니까는 한 시간 난시 형 입구포 많이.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어, 한시 뚫리겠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어? 이거 pylon이 왜 깨져 있지? 제가 이거 뭐 해본 적, 해본 그게 없는데?
Complete.
신기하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Pylon이 깨질 이유가 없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Pylon이 깨질 이유가 없는데?
Upgrade complete. Add-on complete.
저 이제 저그가 저한테 또 올 수 있기 때문에 저그한테 계속 압박을 주긴 해야 돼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좀 저한테 드랍 오는 거 좀 방지하는 느낌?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Complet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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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센 한번 모일까요, 형들? 센 한번 모여도 될 것 같은데 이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어? 맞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야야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빨리 밀어야겠다. 한번.
Your forces are under
한 번, 한 번만 더, 한 번만. 나이스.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근데 이거 상대 지금 캐리어 뽑아줘가지고 좀 마음이 급해지는데요.
Your forces are under research complete.
이렇게 애매하게 되면은 아, 한시형 뚝 깨진지도 몰랐네.
Add-on complete.
어, 이거 상황이 좋지가 않구나. 불리한데 오히려?
Add-on complete.
불리한데 오히려 이거? 어... 이백 점 한번 세게 모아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Add-on complete. Upgrade complete.
저그 아직 레어고 다섯 시 캐리어서 세 시형 좀 봉인돼 있고 일형 병력 병력 세 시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빨리 찍어야 되는데 세 시형 도와줘야 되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센 잡고. 저는 저그를 좀 빨리 밀고 싶거든요. 저 사람이 계속 살아있으면은 좀 불편해. 형 병력 나오면 센으로 토스. 셋이 있는 지상 센으로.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분이 저한테 들어볼까봐 겁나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홉 시, 아홉 시 무조건 밀어야 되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스톰 조금만 세 시 쪽으로 밀 수 있나? 밀면은 바로 옆템까지 직행인데?
Base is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아비터 너무 좋다. 아비터 좀 여유 안 될 것 같아서 뽑아달라고 말하고 싶었는데 얘기 못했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좋은데? 괜찮은데 이러면? 아, 이거 사명이 너무 잘 버텨줬는데? 그렇지 않나요? 사명이 너무 잘 버텨줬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다섯 시 캐리어 칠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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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아홉 시 밀자. 아홉 시 밀어버리는. 여섯 시 일단 살고 있진 않고
Research complete.
센터를 자, 테란이니까는 포를 할 수는 없잖아요. 터렛이라도 좀
Upgrade complete.
업그레이드 확인해주고. 온다 온다 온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Complete.
일곱 시 아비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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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ice nice. 요거지. 좀 빡세가지고 <laughs> 게임에 너무 집중했네요. <laughs> 빡세가지고.